주민투표는 누가 하나요?
왕십리동 주민이 하지요.
언제 하나요?
유월 이십이일에 합니다.
어디서 하나요?
우리 마을 주민센터에서 합니다.
무엇을 하나요?
이천이십이 년 실행할 의제를 선정합니다.
어떻게 하나요?
주민이 현장에서 직접 투표합니다. 왜 하나요?
우리 마을의 일은
우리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마을에서 실행할 사업을 직접 투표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예. 그럼 이제 투표하러 가실까요?
이혜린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의제 발굴을 위한 주민투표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투표를 위해 준비 중인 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무엇을 하시는 거죠?
네, 이름을 정확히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잘 하실 수 있죠?
물론이죠.
화이팅!
화이팅!
어떤 각오로 여기에 계신 건가요?
네, 네, 저희는 공깃돌 두 알만 보겠습니다.
주민들의 축제 현장답게 이렇게 풍선도 아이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의제 설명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왕이동 상점가 지도 만들어서 홍보하고 경제교육 잘 받아서 모두 부자 됩시다. 한 표 꼭!
왕십리동 주민들을 위한 평생교육입니다. 왕이 마을학교 투표해주세요.
전통의 참맛, 전통 장단국에 함께해 주세요.
우리 마을에 있는 작은 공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한올 한올 이음 공방이라고 재봉교육을 통해 나눔 행사를 하겠습니다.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글로벌 인성학교로 오세요.
네, 의제 설명을 들어보았으니 이제 이곳에서 함께 투표를 해볼까요? 자, 저도 이제 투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증을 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투표하러 왔습니다. 자, 제가 한 거는 비밀 투표니까 보지 마세요. 도, 돌려주세요. 공원,
이쪽에 두 개.
한우, 장, 부자 만들기. 짜잔! 투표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투표에 동참해주세요.
오늘 주민투표 의제 마음에 드는 내용이 있었나요?
예, 있었습니다. 하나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투표를 했고요. 여기 여섯 가지 의제가 나왔는데 저는 다 마음에 드는데 그중에 다 못하고 네 개만 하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섯 시가 되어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이 투표함을 밀봉하여서 총회날 개표할 예정입니다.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모여서 이십구일 날 어, 여러분들 주민총회 앞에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